김건희 여사의 명품백
아, 지겨워. 지금 우리가 그게 1년이 됐을까요?
드디어
2년이 됐나요?
좀 1년 좀 넘지 않았나?
지금 그 받은 지가.
거의? 아무튼 무혐의 처리된 것 같거든요. 뭐 뉴스에 나오기로는. 선생님이 저번에 무혐의 된다 그랬잖아.
무혐의 된다고 했는데 자꾸 왜 물어보세요?
네.
무혐의 됐잖아요.
앞으로 어떻게 될 것 같아요?
거기에 대해서 앞으로는 그 임기하실 때까지는 조용히 넘어가겠지만 임기 끝나고는 말이 많겠죠.
아, 임기 끝나고 난리 난다?
그쵸? 지금 그 쌓였던 것은 제가 지금 봤을 때는 그분들이 잘하든 못하든 뭐 민주당 더불어 해서 아무리 뭐 깨려고 하더라도 저는 깨지지 않게 보입니다. 깰 때는 언제 시기냐. 끝났을 때 깨지게 보이지 그 전에는 저는 아무것도 못 깨지게 보여요. 그러면 그냥 서로가 항상 내가 한 말이 그러잖아요. 그냥 좀 힘들어요. 힘들어요. 진짜 힘들어요. 우리 서민들도 그러고 용사장님 안 힘듭니까?
힘들죠.
서민들도 그러고 손님들도 그러고 서민들 정말 울어요. 근데 매일 뭐 그 까는 소리만 하시고 계시는데 깔라면 확실히 까시라고요. 깔라면 확실히 까시라고요. 까지도 못하고 무혐의로 만들었잖아요. 무혐의 됐잖아요. 지금까지 1년을 그렇게 소리 질러놓고 넣어야 된다, 뭐 해야 된다, 뭐 해야 된다 했잖아요. 하지도 못하면서 왜 자꾸 나라를 시끄럽게 만들어놓은 뜻이지. 잡으려면 확실히 잡든지. 그냥 못 잡겠으면 하야하시면서 우리 그냥 일단 보류하고 국민들 살리자. 그러시면 좀 안 돼요? 뭐가 그렇게 조그마한 나라에서 지금 우리나라 후진국에 후진국 후진국으로 가고 있대요. 어? 살기가 너무 힘이 들어요. 그냥 하는 말이 아니에요. 죽어야 되나? 그런 분들이 굉장히 많아요. 점을 보다 보면 그래요. 어? 응? 한 당에서는 그 못 잡아 넣어서 날리고, 한 당에서는 내가 잡아 뭐 받았는데 어쩌라 배째 이러고 있고, 뭐 하자는 건지. 어? 지금은 제가 봤을 때 조용히 넘어갑니다. 지금은 넘어가요. 응? 그러나 임기 끝나고 나서는 굉장히 그게 하나하나 그 뭉쳐진 게 그때 아마 보복이 들어가지 않을까?
그렇게 보인다?
예, 분명히 그게 대한 보복은 크게 들어옵니다.